신앙과 예술, 특별히 신앙과 음악을 연결하기를 원하는 여러분을 강의에 초대합니다. 저는 송인설 교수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행위로서 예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콜라스 월터 스토프의 행동하는 예술, Art in Action, 이 책이 오늘 강의 교재입니다. 부제가 Toward a Christian Aesthetic인데요. 기독교 미학을 향하여, 기독교 미학에 대한 시도라는 거죠. 서문에 월터 스토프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미학을 내가 진리라고 믿는 기독교 핵심 교리와 연결하고 싶어서 이 책을 썼다. 나는 그리스도인 철학자로서 예술과 실제의 미적 차원을 밝히고 싶다. 월터 스토프가 그리스도인들이 문화에 대해서 세 가지 입장을 가지고 있다고 관찰을 했습니다. 첫 번째가 문화 회피주의자. 문화는 무슨 문화 하면서 예술은 무슨 예술 그런다는 거죠. 두 번째가 미학적 보수주의자인데 과거의 예술 전통만 답습하고 고집하고 새로운 것은 거부하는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가 수정주의자인데 근대 서구 미학의 새로운 관점을 받아들여서 그것을 기독교 예술에 적용하고 적응하는 시도죠. 일종의 자유주의적 버전이죠. 이에 반해서 월터 스토프는 예술에 대한 신학적 성찰, 신학적 비판을 한번 철저히 시도해 보겠다, 이런 포부를 밝혔습니다. 오늘은 이 책 일부에 예술적으로 행위하는 인간, 이런 주제인데요. 약간 인류학적 관점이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 행위 속의 예술. 서구 근대 미학은 이런 관점이 있습니다. 예술을 다른 목적으로 이용하지 마라. 예술을 위한 예술, 순수 예술. 이런 예술은 심미적 감상용으로만 써라. 다른 용도로 쓰면 안 된다. 이런 합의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월터 스토프는 No, 어, 나는 반대다. 예술품은 인간의 행위의 대상이요 동시에 도구다. 인류학적 어떤 주장을 했습니다. 인간들은 행위를 하지요. 어떤 행동을 할 때는 의도가 있습니다. 인간은 세상, 이웃, 우리 인간 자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의도를 가지고 행동을 하잖아요. 행위를 하고. 이때 행위의 도구이자 대상으로서 예술품이 어떤 자리를 차지한다. 이런 주장입니다.
두 번째는 예술의 보편성 얘기를 한참 했어요. 음악, 설화, 이야기, 시, 연기, 조각, 시각적 묘사, 그림 이런 것들을 가지지 않은 민족은 없다. 원시 사회부터 초현대적 국가, 선진국에 이르기까지 예술 없는 그런 사회는 없다. 어, 맞는 얘기죠. 세 번째, 예술의 이제 목적 이야기를 하는데요. 음, 아무래도 어, 근대 서구 미학자들은 예술의 목적을 어떤 아름다움, 심미적 감상용으로 한정하겠죠. 왜 예술을 하는가? 아름다움을 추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굉장히 제한적이고 좁고 엘리트주의적이고 음, 고급 예술, 순수 예술 중심적 그런 예술의 목적을 얘기하겠죠. 이에 대해서 월터스토프는 아니다. 인간의 삶은 다양한 역할을 한다. 특별히 그 놀이의 영역에서 예술이 큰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다양한 행위의 도구로 예술이 쓰인다. 즐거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그런 목적만을 위해서 쓰이는 것은 아니다. 다양한 행위에 동반되기도 하고 행위의 배경이 되기도 한다. 노동하는 사람들이 노동요 노래를 부르는데 이런 것도 예술이다. 결혼식 뒤에 배경음악으로 현악 사중주를 하는데 그것도 예술이다. 결혼식을 위해서 쓰기 때문에 그, 그건 순수 예술이 아니다. 이렇게 아, 어떤 비난하지 말고 그것도 인간의 삶의 행위의 배경으로서 음악이 충분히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모든 행위가 다 예술은 아니죠. 그렇지만 예술은 인간의 보편적 행위 중에 하나다. 여러 행위가 있겠죠. 경제적 행위가 있고 뭐 과학적, 학문적 행위가 있겠죠. 그 중에 예술적 행위도 있다. 이렇게 봤습니다. 네 번째, 예술을 어, 목록을 이분이 얘기를 해요. 지금까지 여덟 개 분야가 예술의 범주 안으로 들어왔다. 근대 서구 미학에서요. 첫 번째 음악, 시, 연극, 문학적 허구, 픽션, 소설, 희곡 같은 거죠. 시각적 묘사, 그림, 발레와 현대무용, 영화, 조각 이렇게 여덟 개. 아, 근대 서구 미학은 건축은 경계에 있는 것으로 봤습니다. 아름다움도 추구하지만 인간의 주거용이라는 실용, 실용, 실용적 목적도 같이 추구하기 때문에 예술에 넣었다 뺐다 <laughs> 경계에 두었다는 것이죠.
근데 서구 미학이 이렇게 여덟 개 예술 범주를 하나로 이렇게 묶었죠. 이게 놀라운 일이다. 십팔 세기 와서 이들을 하나로 예술로 보았다는 건데 이게 좀 모호하죠. 지난번에 우리 비트겐슈타인의 가족 유사성 이론을 공부했죠. 음, 여덟 가지 예술 목록에 공통된 본질을 찾기가 쉽지 않고 몇 개 예술끼리 서로 유사한 것이 있어서 이렇게 하나로 이게 서로 연결되는 그런 것이지 전체가 똑같은 공통 본질이 있는 건 아니다. 그런 이론을 봤어요. 예술은 항상 있었죠. 보편적인 것이고 시간적으로 고대부터 현대까지 있고 또 공간적으로도 전 지구에 다 퍼져 있고. 그런데 예술에 대한 이 특수한 개념, 근대의 개념, 십팔 세기에 나온 이 개념, 요게 순수 예술 개념, 이런 것이 최근에 한, 한 이백여 년 전에 나왔다. 그러면서 예술의 본질적 목적과 예술의 공적 용도에 대해서 또 몇 가지 언급을 했어요. 예술의 본질적 목적은 없다 해요. 여러 가지 다양한 목적이 있는 것이지 어떤 본질적 목적이 있다고 보지는 않는다, 이렇게 봤고요. 예술이 공적인 용도로 모두가 합의하고 동의하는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다. 아, 예술의 공적 용도는 없고 그냥 다양하고 복잡하다. 예술이 여러 곳에 쓰인다. 아, 이런 주장을 해요. 이런 것이 인류학적 접근이죠. 보통 이제 전문가들은 심미적 감상, 예술 감상, 음악 감상, 미술 감상, 뭐 문학 감상 이런 단 하나의 어떤 본질적 목적이 있는 것처럼 음, 주장을 하지만 월터스토프는 그렇게 보기 어렵다. 그건 너무 전문가들용이다. 모든 사람을 포괄하는 대중과 많은 사람들을 포용하는 예술, 그 이론에 맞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어, 작은 번호 칠 번에 우리의 맹점 그러면서 서구 미학의 그 단점, 그들의 어떤 맹목적인 관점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해요. 어, 전문가들, 순수 예술, 고급 예술, 어, 그 제도권에 있는 사람들은 예술은 심미적 감상을 위한 것이다. 감상, 영어로 contemplation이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바라보는 거죠. 작품을, 어, 작품을 따로 떼어서 작품만 집중적으로 주목하고 그 안에서 아름다움의 어떤, 어, 가치들을 보는 거죠. 음.
예를 들어 이집트의 스핑크스라는 작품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당시 이집트에 그걸 만든 배경, 맥락이 있겠죠. 근데 그걸 뚝 떼어서 <laughs> 유럽의 박물관에다가 놓았어요. 그래 놓고 어, 스핑크스라는 작품만 보는 거예요. 음, 이런 감상용, 감상으로만 예술 작품을 어, 어, 또 활용하는 거, 이런 게 이제 서구의 맹점인데 음, 보편적이지 않다. 서구인들이 십팔 세기부터 그랬던 것이지 어, 다른 문화, 다른 문명권, 다른 지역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인간의 행위를 또 어떤 인간의 심리학적 어떤 그, 어, 그런 분석을 좀 했어요. 어, 인간이 어떤 행위를 어, 일으킨다, 행위를 유발한다, 행동을 해낸다, 이런 개념, 행위 유발, action generation이라는 표현도 썼고요. 인과적 행위 유발, 어, 내가 어떤 유발 행위를 해서 다른 효과를 일으키는 원인을 제공했을 때 뭐 이런 거, 간주적 행위 유발, 어떤 행위를 어떤 것으로 해석된, 간주해버린 그런, 그렇게 해서 행위를 유발하는 거. 근데 이런 좀 어려운 얘기예요. 읽어봐도 저도 좀 갸우뚱한데 왜 이런 말을 하느냐. 이분이 분석 철학자라 그래요. 분석 철학, 분석 철학자들은 개념 하나하나를 굉장히 정확하게 규정을 하려고 노력하거든요. 개념을 모호하게 쓰는 것을 이 사람들은 질색합니다. 별로 어, 썩 그렇게 도움이 되는, 우리에게 도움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철학자들에게는 도움이 되는데. 그래서 하나 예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어, 원시 사회에 예술가가 있었는데 이분이 탈을 만들었어요. 탈. 탈을 나무로 만들어서 음, 이때 탈을 디자인하고 만들었겠죠. 예술 작품을 하나 만들었어요. 이때 이 탈은 예술 작품인데 이 행위의 대상이죠. 내가 만든 거야. 행위의 대상으로 오브젝트. 그 다음에 이 예술가가 탈을 쓰고 어떤 행위를 했어요. 근데 그 탈이 누구를 표상 상징하느냐? 씨족의 수호신이에요. 그러면서 이 예술가가 탈을 쓰고 막 이렇게 음, 종교적 축제에서 이렇게 어떤 놀이, 공동체, 종교적 어떤 그런 행위를 하겠죠. 그때 이분이, 이 예술가가 어떤 수호신이 내려와서 강림해서 같이 어울리는 그걸로 간주되는 행위를 본인이 유발한 거죠. 탈을 쓰고.
이때 탈은 행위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만들 때는 행위의 대상이었는데 이걸 쓰고 축제를, 종교적 축제를 벌일 때 시족의 수호신이 내려와서 함께 어떤 역사하는 그런, 그렇게 간주되는 행위를 유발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아마 이게 이제 황홀경이 일어나겠죠. 이렇게 예술품은 행위의 대상이 일 차적으로는 되지만 이 차적으로는 다른 행위를 일으키는 간주, 그런 어떤 행위로 간주되는 행위를 일으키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술품은 행위의 도구이자 대상이요, 대상이자 도구다. 이 명제를 이분이 도출해낸 것입니다. 마지막은 예술 작품, 예술품 얘기를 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예술 작품에 대해서 이제 필요한 구성 요소를 얘기할 때 첫째가 예술 작품은 제작 기술, 음악 기술, 그림 기술, 어떤 문학 내러티브를 서술하는 기술을 통해서 뭔가 이제 작품을 만드는 거죠. 네. 두 번째가 작품은 심미적으로 좋다, 아름답다고 느껴진다. 심미적이라는 것은 찾을 심미거든요. 아름다움을 찾는 거예요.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미적 추구. 예술 작품 안에 미적 추구를 한다, 이런 개념이고, 세 번째가 인간이 만든 것, 작품이니까 예술의 기술로 뭔가 사용하여 인간의 의도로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나 어떤 작품, 생산품, 생산물을 하나 만들겠죠. 프로덕트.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가지고 심미적 감상, 사람들에게 감상용으로 이렇게 내놓으려는 의도로 제작했다. 이런 네 가지 어떤 개념 요소가 있을 터인데, 월터 스토프는 이 중에서 첫 번째 의미로만 씁니다. 예술품을 특정한 종류의 예술 작품, 음악 작품, 그림 작품, 문학 작품 이렇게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술 작품 중에는 심미적으로, 예술적으로, 미적으로 질이 떨어지는 작품도 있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어, 만들 때 노동 가요, 노동요 이런 것들은 심미적 감상용이 아니었거든요. 노동을 하는 행위에 동반되는, 수반되는 노래였거든요. 또 교회 찬송가, 오라토리오 이런 것도 심미적 감상용이라기보다는 예배용, 종교적 어떤 예전적 용도로 쓰여진 거거든요. 그것들은 예술 작품이 아니냐, 그렇게 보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꼭 심미적 감상용으로 아니어도 예술 작품이 되고, 물론 심미적 감상용으로 해도 되고, 그 다음 꼭 심미적으로 미학적으로 뛰어난 탁월한 것만 예술 작품인 게 아니라 좀 부족해도 예술 작품 미적 수준이 좀 떨어져도 예술 작품이 아니라고 할 수는 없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술 작품, 예술의 기술로 어떤 뭔가 인간의 행위, 예술적 행위로 작품을 만들었을 때 이것이 예술품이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이 책을 처음 쓴 게 천구백팔십 년이에요. 어, 미학을, 철학적 미학을 가르치다가 이제 기독교 미학 쪽으로 이분이 같이 넘어오면서 같이 하는 거죠. 그랬는데 이천십 년에 신국원 교수가 이걸 번역을 할 때 이분이 한국어판 서문을 <laughs> 보내줬는데 삼십 년이 지나서 자기 생각이 조금 바뀌었다, 그런 말을 써놨습니다. 첫째가 예술은 인간의 행위인데, 행위의 대상이자 도구인데 음, 그거보다는 사회적 실천으로 더 보는 게 낫겠다. Social practice, 한두 개인의 어떤 그런 행위가 아니라 사회적 어떤 공동체의 어떤 실천으로서의 어떤 행위, 이런 것을 예술로 이제 이분이 더 보았고요. 또 한 가지 개념은 예술품의 도구적 가치, 분명히 행위적 도구의 가치 인정하지만 그럼에도 그게 전부는 아닌 것 같다. 도구적 관점이 틀린 건 아닌데 좀 부족한 것 같다. 그러면서 작품의 내재적 가치 이야기를 하셔요. 그렇게 작품의 내재적 가치에 주목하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어떤 시인이 학생에게 시를 가르치는 그걸 좀 수업을 참관을 했대요. 그랬더니 시인이 학생에게 자기가 쓴 시들을 쭉 보여주는데 초고하고 맨 나중에 탈고된 완성된 시를 이렇게 보여주면서 어떤 차이 변화를 느끼냐 이렇게 좀 물어보면서 지도를 하는데 학생이 왜 그렇게 바꾸었나요? 하고 질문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시인이 하는 말이 이렇게 바꿔야 더 나은 시가 되기 때문이지, 이렇게 대답을 하더래요. 올터스토프 얘기는 이렇게 바꿔야 독자들에게 더 큰 심미적 만족을 주기 때문이지, 이렇게 얘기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얘기 안 하고 음, 독자들이 만족을 얻든 말든 시인 본인이 느끼기에 이 시가 더 나은 시, 더 좋은 시, 더 시다운 시가 되게 하기 위해서 고쳤다. 그 말에 아, 예술 작품에는 음, 도구적 가치만 있는 게 아니라 시라는 예술 작품의 내재적인 가치, 어떤 그런 본질적 가치도 있긴 있는 것이겠다. 이렇게 생각이 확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책을 처음 쓴 팔십 년, 삼십 년 전에는 행동한 예술에서는 이런 내재적 가치를 자기가 못 봤다. 도구적 가치 물론 있고, 그럼에도 작품의 고유한 내재적 가치가 있다. 이렇게 자기 생각이 확장됨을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예, 노래라도 더 나은 노래가 있고요. 음, 소설이라도 더 나은 소설이 있고, 그림도 더 나은 그림이 있고, 음, 그런 작품의 내재적 가치가 있다. 도구적 가치뿐만 아니라 내재적 가치가 있다는 쪽으로 어, 자기 사고가 더 발전했다, 변화됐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오늘은 아, 행위의 도구와 대상으로서의 예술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예술과 예술품은 인간 행위의 대상인 동시에 행위의 도구다. 이게 큰 주장이었습니다. 단순히 예술적, 심미적 감상을 위한 작품이 아니라 인간의 보편적 삶과 관련된 행위의 대상이자 도구다. 그러니까 상당히 인류학적 예술 정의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